이제 우리 1, 2, 3, 4, 5종에서 마지막 5종 10 만들기 하겠습니다. 9, 1, 10, 8, 2, 10, 그쵸? 7, 3, 10, 6, 4, 10이죠. 5, 5, 5, 10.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가능해졌다면 이제 무작위로 하는 거죠. 7, 3, 10, 9, 1, 10, 8, 2, 10. 자, 이걸 하고 난 뒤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자, 이 가림판이 있죠. 그래서 어떤 특정 수 한자가 보이겠죠. 그래서 3과 얼마를 더하면 네모가 있죠. 얼마를 더하면 10이 될까? 그래서 3 하면 7이 떠올라요. 10이 되기 위해서 2 하면 8, 3 하면 7, 4 하면 6, 5 하면 5죠. 6, 4, 10, 5, 5, 10, 7, 3, 10, 3, 7, 10, 4, 6, 10 해서 10 만들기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10 만들기 연습까지가 5종 학습까지이죠.